먼저 쿠팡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쿠팡은 그룹인데요. 어, 전자상거래 업체인 쿠팡과 그 자회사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쿠팡이츠라든지 뭐 라이더라든지. 그래서 쿠팡 같은 경우에는 고급 고객분들이 피씨나 어, 모바일로 앱을 통해서 온라인으로 사고 싶은 물건을 어, 제품을 주문하게 되면은 그 제품을 고객분들에게 보내드리는 상거래를 하는 업체가 바로 쿠팡입니다. 그 쿠팡이 이제 모기업이고요. 제가 근무하는 회사는 이 쿠팡의 물류 자회사입니다. 그 조금 전에 말씀드린 그 주문한 온라인 건에 대해서 주문자에게 가장 가까운 곳에 있는 어, 센터에서 재고건을 찾고 그 다음에 모아서 그 다음에 포장을 해서 택배로 출고하는 단계까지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제가 근무하는 쿠팡 풀필먼트 서비스라는 그 업체는요. 먼저 fulfillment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전에 물류 사업은 그 도심지나 외곽지에 큰 축구장만한 어, 그런 시설을 창고를 하나 지어놓고 유통사로부터 어, 제품을 받아가지고 보관하고 있다가 어, 내보내는 역할이 전부였습니다. 하지만은 언제부턴가 물류사업을 하는 그 업체가 자기 자본으로 그 다음에 제조사로부터 제품을 직접 사서 자기 물류창고에 보관하고 있다가 어, 주문을 받고 해당 건을 포장하고 출고하고 택배 배송까지 하는, 거기다가 광고까지 더하게 됐습니다. 이렇게 자기 자본이 확장이 되고 변화된 사업 형태를 하나의 묶음으로 덩어리채로 fulfillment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사실 물류업계에서는 fulfillment에 대한 용어의 이 개념의 범위가 어디까지 되는, 되는지는 아직까지도 명확하게 이렇게 선이 그어 있는 그런 상태는 아닙니다. 근데 일반적으로는 여기까지를 fulfillment라고 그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근데 이 부분이 쿠팡 물류센터 노동과 노동자의 문제가 시작이 되는 부분입니다. 예전에 사람이 필요치 않던 그 사업 공간에 사업 부분들이 포장을 하고 진열을 하고 뭐 재고를 보관을 하고 있고 검수를 하고 이런 것들이 다양해지면서 노동력들이 이제 더 추가로 필요하게 됐고, 거기에 맞는 이제 노동 환경이 갖춰지면은 되는데, 제품들만 가득한 이렇게 물류 창고에 환기 시설이며 냉난방 시설이며 휴식 공간 등등 노동력을 고려하는 필요성이 뭐가 있냐라는 그런 예전 생각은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자본은 진화하고 비즈니스 또한 진화하는데 노동자와 노동에 대한 가치관은 못 따라가거나 자본에 의해서 따라가지 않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특히 우리나라에서는 예전부터 물류업계를 까대기라고 부르면서 멸시하고 천대시해오는 그런 과거의 가치관이 그대로 남아있고요. 여기에 쿠팡과 같은 전자상거래업체의 아이티가 결합한 현재에도 차별의 형태는 그대로 남아있습니다. 제가 매일 하고 있는 출고 공정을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자면요. 출고는 지품 작업과 포장 작업으로 나눠집니다. 작년까지는 일일 여덟 시간 기준 평균 세 시간에서 세 시간 삼십 분 또는 네 시간 이 회 지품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보통 여섯 시간, 일곱 시간, 길게는 여덟 시간의 지품 작업을 계속하게 됩니다. 만약에 세 시간을 하게 되거나 세 시간 삼십 분을 두 회를 하게 되면은, 어, 그 남는 시간은 포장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반대의 경우에는, 어, 이 회의 포장 작업을 하고 남는 시간을 지품 작업을 해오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올해부터는 인원을 아예 나누어 가지고 여덟 시간 동안 지품 작업만, 그리고 여덟 시간 동안 포장 작업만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지품 작업의 경우에는 하루에, 어, 만 팔천 보에서 이만 보를 걸으면서, 어, 물품들을 지품을 하고 있는데요. 허리를 숙이거나 쪼그려 앉아가지고 그 주문된 물품을 끄집어내서, 어, 피디에이를 통해서 토트에 담는 작업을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는 이제 개당 단위 무게가 오 킬로그램에서 십 킬로그램에 나가는 쌀 등의 곡류, 그 다음에 저용량 샴푸, 세제, 락스, 간장 등의 십사 리터, 십사 킬로그램 액체류, 대용량 말통, 그 다음에 요즘 고양이들 많이 키우시죠. 어, 고양이들을 위한 벤토나이트 배기, 배변용 모래, 그 다음에 단위 무게 십 킬로그램를 초과하는 우유와 두유, 그 다음에 이십 킬로그램의 박스 단위의 병 음료수 등을 모아가지고 싣는 중량물 지품 작업도 매일 포함이 됩니다. 어, 이렇게 중량물 지품 작업을 하게 되면은 평균 백이십 킬로그램를 초과하는 작업이 되게 되는데요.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노동자를 가리지 않고 작업 배치를 하게 됩니다. 포장 작업의 경우에는 앞에서 말씀드린 지품이 된 물품들을 들어서 포장 작업대에서 박스나 비닐에 넣어 포장을 하도록 작업 배치를 바-, 받고 있습니다. 문제는 이러한 단순 반복적인 작업을 하게 되면은 당연히 근골격계와 심혈관계에 문제를 누적시키게 되는데요. 평균 세 시간에서 또는 네 시간 작업 시간 동안 휴식 시간이 단 한 차례도 없다는 사실입니다.
그 시간 동안은 지품과 포장 작업을 계속해야 되고 앉지도 못하고 기대지도 못하고 계속해서 서서 걸어 다니면서 지품을 하고 포장 작업을 해야 됩니다. 화장실도 자주 가면 안 됩니다. 화장실까지 따라옵니다. 현장 관리자가. 그래서 퇴근할 때까지 여덟 시간 노동, 사십 분의 식사, 이십 분의 휴식 시간이 쿠팡물류센터 노동자들의 매일의 전부입니다. 덧붙여서 일주일 기준으로 사 일 출근과 이 일 휴무, 삼 일 출근과 일 일 휴무를 반복하다 보면 당연한 결과로 지품 작업으로는 하체에, 포장 작업으로는 상체에 부담이 누적되고 피로도 역시 쉽게 쌓여서 약간의 외부적 충격에도 쉽게 업무상 사고 및 질병 그리고 재해로 이뤄져서 결국에는 산재가 발생하기도 합니다. 대부분의 노동자들이 쉬는 날에는 한의원을 포함한 병원 진료를 받고 있으며 내일을 위해 또 출근을 해야 한다는 사실이 좁은 대구 경북의 노동시장이라는 현실에서 선택지가 없는 최저시급 노동자들의 서글픈 미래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쿠팡은 대한민국 헌법, 노동법, 근로기준법 등을 지키지 않고 오직 자신들만의 자본과 이익에 극대화 추구하고 있으며 쿠팡 풀필먼트 서비스 역시 당연하게 산업재해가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천이십 년에는 이백삼십구 건, 이천이십일 년에는 삼백삼십이 건, 이천이십이 년 팔월 말까지 집계된 건수만 삼백사십오 건의 산업재해 건수에 달합니다. 지난 삼월에는 산재보험 요율이 낮은 업종으로 사업 등록을 변경하기 위해서 근로복지공단을 상대로 하는 산재보상보험 사업 종류 변경 소송에서 패소를 하는 우스꽝스러운 일도 벌어졌습니다. 육상화물 취급 같은 경우에는, 어, 보험요율이 천분의 이십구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사업 등록을 변경하게 돼서 운수부대 사업, 서비스업을 하게 되면은 천분의 구의 보험요율이 적용이 되고 되기 때문에 이 요율을 통해서, 변경을 통해서, 어, 사업 이익을 꾀하는 그런 아주 우스꽝스러운, 어, 재판이었습니다. 쿠팡은 이십일 년 이십이조 이천억의 매출을 올렸고 지난해 이십이 년 삼 분기에는 매출액 육조 팔천삼백팔십삼억 원, 영업, 영업이익은 천삼십칠억 원, 당기 순이익은 천이백십오억 원에 이르는 첫 흑자를 만들어냈습니다. 쿠팡 자본의 매출액은 전년 동기 대비 이십칠 퍼센트 성장을 했습니다.
쿠팡 자본의 이러한 성장과 성장, 성공 기록, 그리고 고객들의 시간과 편리함을 서비스해주는 저와 저희 같은 동료 노동자들이 일하는 쿠팡 풀필먼트 서비스는 팔천 명을 뽑으면 육천 명이 나간다는 동종업계 최악의 퇴사율과 비정규직 고용률의 기록들도 가지고 있습니다. 기업과 노동 두 가지 측면에서 이관왕을 달성한 셈이죠. 쿠팡 물류센터 사측은 노동자에게 앞서 인간에 대한 기본적인 인권 보장조차 무시하는 과로 노동을 시키고 있는 겁니다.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중단 없이 운영되는 물류업계에서는 잦은 휴식 시간은 불가능하다고 사측에서는 주장하지만 노동력을 원활하게 운영하기 위한 여유 있는 일용직 노동력을 제대로 수급하지 않고 항상 타이트하게 가져가는 쿠팡물류센터의 인력관리 행태는 일용직으로 오랫동안 대구 경북에서 근무한 노동자들조차 한결같이 지적을 하고 있고 이 사실을 사측에서는 받아들이지 않고 있으며 이는 기본적인 인권을 보장하지 않거나 외면하고 싶은 과로노동에 대한 고의적인 의도이며 방치인 겁니다. 저는 쿠팡에서 일한 지 몇 년이 됐습니다. 일용직으로 시작해서 하루 평균 만 팔천에서 이천 보를, 이만 보를 걸으면서 꿋꿋하게 출근을 하고 있지만은 언제부턴가 여름과 겨울이 시작되면 다시 겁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겨울에는 스키복을 입고 내일을 두 벌을 입고 매서운 겨울 혹한의 바람을 그대로 맞으면서 일을 하는 게 겁이 나고, 한여름 폭염에는 바깥 온도가 오히려 시원해서 땀을 식히던 모습이 이제는 걱정으로 다가오기 때문입니다. 손가락 마디마디가 시리고 손목과 팔꿈치가 아파서 잠을 설치고 소염 진통제를 달고 살면서 쉬는 날엔 병원 가기 바빴던 시간들을 보내면서 무표정하고 생기 없는 시선의 쿠팡 노동자가 되었습니다. 제가 일하고 있는 대구물류센터를 포함한 전국에 있는 쿠팡 물류센터는 최저시급과 시급에 걸맞지 않는 고강도의 노동과 여름에는 냉방기가 없고 겨울에는 난방기가 없으며 출근하면서 휴대전화조차 가지고 들어갈 수가 없고 근로계약서에는 개인 소지품 검사까지 명시되어 있습니다. 또한 개인별 급여 명세서 내역조차 공개할 수 없고 이를 지키지 않는 노동자들은 일방적으로 계약 해지되거나 퇴사를 시킵니다. 센터장의 지시와 그에 맹목적으로 따르기만 하는 현장 관리자들과 매니저들의 근로기준법을 무시하고 억압하는 근거 없는 지시들과 자신들의 성경과도 같은 규정들의 집합체인, 하지만 정작 노동과 노동자들의 현실과는 동떨어진 에스오피라는 작업 공정 규정을 따르라는 목소리만 있을 뿐입니다. 산업재해의 결과를 인정하지 않고 작업 중 다친 노동자에게 전화를 해서 출근을 강요를 하고 노동자들의 최소한의 안전과 인권은 자본가 시스템 그리고 에스오피에 묻혀서 그 어디에도 없습니다. 이러한 사실은 최저시급과 최저시급의 비정규직이라는 또 다른 차별과 더불어 노동자들을 매일 과로 노동의 현실에 버려두고 있습니다. 쿠팡물류센터는 작년 이천이십이 년부터 연장 및 특근을 대폭 감소를 해오다가 올해 이천이십삼 년부터는 전혀 실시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 특히 연장이나 특근의 상징적인 날짜, 매월 일 일 정기 배송일조차 연장과 특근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는 경북 구지에 위치한 현풍물류센터의 가동으로 대구 경북권 전체가 물류 주문 물량의 분산이라는 결과도 있지만은 가장 큰 이유는 전자상거래 업체인 쿠팡의 하락세입니다. 이제는 장시간 노동보다는 집중적인 노동 강도와 부족한 휴식 시간으로 인한 과로 노동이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정부의 노동시간 개악으로 노동 강도가 높고 휴식 시간이 부족한 노동시간이 집중적으로 늘어나게 된다면 더없이 위험한 노동 환경이 될 것입니다.